안녕하세요, 도치파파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육아는 아이템빨이다, 육아는 아이템빨이다 시간인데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바로 우리 아이들의 치발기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치발기를 왜 사용해야 될까요? 바로 이 위생적인 건데요. 우리 아이들이 자꾸 입이 간질간질하고 이빨이 날라고 그래서 100일이 지난 아이들이 자꾸 자기 손을 입에다 갖다 물거든요. 그러면 뭐 아무리 물티슈나 물로 닦아준다고 해도 엄마 아빠들이 힘들고 위생적으로 나쁘잖아요. 그래서 이 위생적인 부분을 깔끔하게 해소할 수 있는 아이템이 바로 이 치발기예요. 이 치발기가 저도 요즘에 어떤 제품을 사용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, 그래서 여기저기 선배분들이나 뭐 전문적인 포털 사이트나 제가 조사를 많이 해봐서 국민 치발기 3종을 저희가 선물로 받았어요. 그래서 이 국민 치발기 3종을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자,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마마스템의 잼잼 몬스터, 잼잼 몬스터. 자, 이 제품은 아주 부드러워요. 일단 실리콘 재질, all 실리콘 재질에 부드럽고 가볍다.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은 아가 손에 치발기를 껴서 손을 아예 감싸는 거예요. 감싸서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을 전부 다 빨게 해주는 거거든요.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떨어뜨리지를 못해요. 아가가 뭐 이렇게 힘이 없잖아요, 아직. 그래서 이걸 떨어뜨리지 않고 장갑처럼 이렇게 손에 껴있기 때문에 떨어뜨리지 않는 제품이라 아주 좋은 제품 같더라고요.
자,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치발기는 유피스사의 갈비 치발기인데요. 뭐 갈비 모양같이 생겼다고 그래서 갈비 치발기인 것 같아요. 이름이 왜 갈비 치발기인지는 <laughs> 저도 아직 물음표지만, 이 제품은 이렇게 아기가 손을 잡고 뜯는 거예요. 입에다 물고. 그래서 이 제품도 엄마들 사이에서는 가장 흔하고 유명한 제품이라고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막 알아보는 과정에 제가 또 선물로 받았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두 번째 아이템으로 제가 선정했습니다.
결혼기념일 다 꽃사람 뭐 촛불 사갖고 봉투 만들고 결혼기념일 그거 아무 때나 하는 거잖아요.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걸 또 안 하면 또 안 되고 남자로서 그렇죠. 그래서 평상시에 잘하는.
자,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치발기는 앙주 바나나 치발기입니다. 바나나 모양같이 생겼다고 그래서 바나나 치발기인데요. 이 제품은 외국이나 우리나라나 엄마들한테 가장 디자인으로도 바나나같이 생겨서 그런 건지 아이들한테도 호기심으로 발동해서 가장 좋아하고 선호하는 제품 중에 하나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이 앞부분 아기가 여기에서 이렇게 잡고 앞을 물던지 이 이파리, 바나나 이파리를 물던지 하는 치발기입니다. 바나나, 바나나. <laughs> 쭉쭉.
어때 느낌이? 응? 똑똑아 맛있어? 낼름낼름낼름. 잘 빱니다. 잘 빨아. 뭔가 자꾸 입에다가 넣고 있으니까. 냥냥냥냥. 바나나 먹는 거예요? 바나나? 왕왕왕왕왕. 와. <laughs> 좋아. 아유, 잘 먹었어?
도치파파의 육아TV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